사업자라면 꼭 알아야 할 세금, 회계, 노무, 마케팅. 다른 세무사에게 문의하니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카드도, 지금 일단 카드도 그렇고 위에서 개인적으로 현금 쓴 걸 다 지출증빙으로 하고 홈택스에 등록을 해놓으라고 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세무사님들이 실제로 이렇게 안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원칙대로 하면 이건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건데 왜 세무사님들이 이렇게 얘기하는지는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홈택스에 등록을 하는 거. 우리가 개인 명의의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들어가면 등록할 수 있잖아요. 어디서 등록하냐면 사업용 신용카드, 그죠? 사업용 신용카드로 등록하죠. 그러니까 사업용 신용카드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은행에서 얘기하는 사업용 신용카드 이런 거는 그냥 상품을 만든 거고 은행에서. 그게 아니고 우리가 세금 얘기할 때 얘기하는 사업용 신용카드는 국세청에서 사업자가 내 개인 명의 카드 중에서 나는 요거는 사업용으로만 쓸게요 하고 홈택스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등록하면 어떻게 되냐면 등록했다고 해서 그 카드로 쓴 게 다 비용 처리가 되는 건 아니고요. 등록한 카드의 거래 내역이 전부 다 국세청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원래는 개인 명의의 카드 결제 내역은 개인정보기 때문에 국세청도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을 해놓으면 카드사에서 홈택스로 카드 내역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홈택스에다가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한다는 것의 원래 의미는 뭐냐면 내 신용카드의 거래 내역을 카드사가 국세청에 줘도 된다고 이제 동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세무대리인이 홈택스에서 우리가 카드 쓴 내역을 전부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무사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카드도 다 등록을 해놓으라고 한 건 뭐냐면 등록을 다 해놓으면 그 중에서 내가 보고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거는 비용 처리하고 안 될 것 같은 건 빼겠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거래 내역만 보고 이게 사업용인지 개인용 지출인지 구분할 순 없어요. 아무리 유능한 세무사라도 그걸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 가서 카드를 긁었는데 이거를 내가 개인적으로 친구들하고 먹은 건지 아니면 직원들하고 먹은 건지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이거는 사업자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애초에. 그러니까 세무사님들이 이걸 구분할 수는 없는 건데 이렇게 해놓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대충 보고 문제가 안 될 것 같은 거는 비용 처리해주겠다라는 의미예요. 이게 원래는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우리나라 납세 현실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세무사님들이 사업자들의 소득세 신고를 해줄 때 정확하게 거래 내역을 다 파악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신고를 하는 게 맞는 거죠, 당연히. 근데 그렇게 하려면 그 모든 거래 내역을 사업자가 다 정리해가지고 정확하게 사업용으로 쓴 것만 알려줘야 세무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세무사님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대충 보고 하는데, 대충 보고 어디 식당이면 대충 넣고 아니고 이런 게 아니고 업종별로 통계 같은 게 있대요. 예를 들면 식당이면은 국세청의 통계 자료 같은 게 있잖아요. 매출이 얼마면 그 중에 비용이 얼마고, 비용 중에서도 식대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이런 통계 자료가 어, 우리도 볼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서 세금 신고하는 데 들어가면은 신고도움 서비스 같은 데서 이런 자료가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충 맞춰가지고 이제 비용으로 막 넣어놓으면은 문제가 잘 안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뇌피셜이 아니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도. 그렇지 않고서야 세무사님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세무사님들한테 그냥 맡기라고 말씀드리는 게, 내가 정확하게 하는 것보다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세무사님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 안 되는 선에서 최대한 비용으로 많이 넣어주면 세금이 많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나을 때가 많더라. 그래서 세무사님 말씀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원칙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게 맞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신용카드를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등록해 놓긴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원칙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애초에 신용카드를 내가 몇 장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신용카드 중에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 카드는 개인용으로만 쓰겠다. 그리고 이 카드는 사업용으로만 쓰겠다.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원래는. 그렇게 한 다음에 사업용으로 쓰기로 한 카드만 홈택스에 등록을 해놓고 실제로 사업용 카드만 사업용으로 쓰시면 이제 홈택스에서 조회되는 건 전부 다 비용 처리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사실 맞는 거죠. 편하기도 하고. 근데 현실은 그렇게 안 되고, 세무사님들도 그렇게 안내하는 세무사님보다는 그냥 다 등록하면 알아서 하겠다라고 안내하는 세무사가 제가 본 것 중에서는 훨씬 많아요. 뭐가 맞는 건지 헷갈려요 하셨는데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들어보시면 정리가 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업에 필요한 모든 지출은 무조건 현금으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계좌이체로 지출하면 문제가 뭐냐면 계좌이체 한 거 가지고 비용 처리가 안 되거든요. 비용 처리를 하려면 부가세는 증빙을 받아가지고 증빙으로 신고를 해야 되고, 소득세는 사용한 내역을 장부에 넣어가지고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가 현금으로 썼다는 거를 세무사님이 알아야 이걸 증빙을 확인해가지고 부가세 비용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장부에 써가지고 소득세 비용 처리를 하는데요. 근데 이게 누락될 수 있잖아, 내가 현금을 쓰면. 그래서 사업용 비용 쓰실 때 현금으로 쓰는 건 별로 안 좋아요. 근데 현금을 썼는데 이거를 사업자 지출 증빙으로 현금 영수증을 받으면, 그러면 누락할 일은 없어요. 왜냐면 현금 영수증을 이렇게 받아버리면 이거는 세무사님들한테 다 뜨기 때문에 이거는 다 비용 처리가 되는데, 근데 이거는 내가 계좌이체한 다음에 현금 영수증 끊어주세요라고 요청을 해야 되고, 그 거래 상대방, 그 판매자가 현금 영수증을 발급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도 누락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누락이 생겨버리면 비용 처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드를 쓰는 게 좋습니다. 카드를 쓰면 누락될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개인용, 사업용 다 섞어 써버리면 또 나중에 세무사님들이 하면서 누락해버릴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필요한 게 있어서 백화점 가서 긁었어, 카드를. 근데 세무사님이 보니까 어? 백화점에서 긁었네, 이거는 개인용으로 썼나 보다 하고 뺄 수 있잖아. 실제로 그런 경우 많죠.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사업용으로 쓸 카드를 하나 정해가지고 사업용 카드를 쓰고, 세무사님한테는 이 카드는 사업용으로만 쓴 거니까 전부 다 비용 처리해달라, 이렇게 하면 누락할 일이 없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죠. 그리고 이제 카드 쓰면 포인트도 쏠쏠해요.
<laughs> 그러니까 좋잖아요. 비용 처리가 누락될 일도 없고 포인트도 쌓이고. 그러니까 가능하면 카드 쓰시는 게 좋겠죠. 이만이나 부님, 그냥 세무사가 유도리 있게 탈세하겠다는 소리임 저건. 그쵸? <laughs> 제가 십 분 넘게 주저주저리 떠들었는데 이 얘기가 맞아요. 유도리 있게 문제 안 되는 선에서 꼭 탈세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탈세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정확하게 신고했을 때보다 세금이 덜 나왔으면 탈세죠. 근데 저렇게 해가지고 세금이 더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는 비용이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항상 탈세라고 할 수는 없는데 개인용으로 쓴 걸 전부 다 비용으로 넣으면 당연히 탈세인데 세무사님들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니까 무조건 탈세는 아닐 겁니다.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